이성을 잃고 덤빈다고 어떻게 할 수 있는 상대가 아니라고. 나유정. 아, 그래. 아주 이성적이어서 좋겠어. 난 너처럼 그렇게 냉철한 성격이 아니라서 잘 모르겠거든? 뭐라고? 친구들이 하나하나 차례대로 죽어가고 있는데 냉정해지라니. 말이 되는 소리를 하라고? 너 정말 이상해. 강희처럼 도망다니면지 나나 민호처럼 분노를 하던지 해야 하는 거 아니야? 어떻게 하면 그렇게 기계적으로 생각을 할 수 있는 건데? 네가 범인이지! 냉혈요? 내가 기계적이라고? 날 때려? 나라고 친구들이 죽어가는데 화나지 않고 무섭지 않겠어? 나도 있는 힘껏 참고 있는 거란 말이야. 너나 다른 애들이 열쇠를 열심히 찾아도 나도 애써 태어난 척하고 있던 거라고. 주정. 나도 모두 함께 이곳을 탈출하고 싶었어. 그런데 한 명 한 명 사라져가는데 무섭고 두려워. 계속해서 이제 내 차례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머릿속에서 맴돌고 다 포기하고 어디론가 숨어버리고 싶은 건 마찬가지야. 하지만 나나 너나 아직 남아있잖아. 아직 혼자가 아닌 이상 친구를 버리고 도망갈 순 없잖아. 그리고 꼬마 신령의 생각대로 되게 하지 않으려면 어떻게든 도망쳐야 할 거 아니야. 이대로 허무하게 죽고 싶지 않아. 미안해. 심한 소리를 해버렸네. 미안, 너보고 범인이라 해서. 아직 잊은 거 아니겠지? 사건을 일으킨 장본인, 진범만큼은 꼭 밝혀내기로 한 거. 왜 이런 일을 당해야 했던 건지 꼭 알고 싶어. 근데 이걸로 뭐 어떻게 할 건데? 이걸로 뭐 할 게 있어? 알코올 램프 말인데 2층 금고에서 얻은 종이와 관계가 있는 거 아닐까? 2층에서 종이를 뭐 얻었지? 시간의 물약 다 쓰자. 후앙, 후앙. 시계 안. 글씨가 나왔어. 그 멈춰있는 시계를 말하는 건가?
4층은 잠겼잖아. 잠깐 건우야. 실험 준비실에 화영이의 시체가 있다고 했잖아. 확인해보자. Oh my 화영. 내가 짝사랑했던 화영아. 여기 있는 거지? 몸이 엄청나게 딱딱해. 사후 경직이 일어났다는 건데? 죽은 지 꽤 됐다는 거야. 시체가 움직였다는 거야? 4층에서 죽었던 게 확실해. 우리는 지금 화영의 시체를 통해서 3층에서 이수와 가영이를 습격한 게 화영이가 아니라는 걸 알게 됐어. 비밀 통로 역시 꼬마 신령이 자유자재로 사라질 수 있었던 핵심적인 트릭이었다고. 맞아. 굳이 자기한테 손해되는 짓을 왜 하고 있는 거지? 알아줬으면 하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사건을 벌려놓고 이제 와서 이런 행동을 하다니. 사실 나 마음 한구석에는 화영이가 살아있어줬으면 했어. 범인일지도 모르는데도. 바보 같지? 젠장할. 건우야. 그럼 범인은 좁혀지는구만. 강희 아니면 미진이야. 강희 아니면 미진이가 범인인데? 막혔잖아! 4층 말고 시계가 없었나? 2층에서 유정이가 보지 못한 곳은 아까 그 방송실이잖아. 그래, 여기만 안 봤었어, 유정이가. 여기서 시계가 저기 있네. 역시 여기에 시계가 있었군. 빨리 시계를 조사해보자. 알겠어. 시계 뒤에는 하얀색 열쇠가 붙어있었다. 열쇠에 뭔가 적혀있어. 비밀 통로에서 사용할 것이라고 적혀있어. 이제 마지막 층이야. <coughs> 평균 수면 권장 시간이 7시간에서 8시간입니다. 8시간이 제일 좋아요. 열렸다. 진짜 마지막이야.
교장실. 그러고 보니 유장아, 무슨 일이야? 너 어째서 동쪽의 꼬마신령 의식에 참여했던 거야? 그래, 이젠 말해도 상관없겠지? 박설아라는 애 알아? 혹시 행방불명된 우리 학교 학생을 말하는 거야? 맞아. 내 친구야. 동쪽 꼬마 신령을 의식을 한다고 하고 그 뒤로 소식이 없었지. 뭐라 의식을 했다고? 석연치 않은 점이 있었어. 우리 섬에서 간간이 행방불명되는 사람들이 있잖아. 모두 우리 또래의 학생이야. 어째서 우리 또래 학생들이 하나둘씩 행방불명되는 걸까? 그리고 그건 혹시 동쪽의 꼬마 신령과 관계가 있는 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 설아 역시 그렇게 행방불명됐으니까. 나 사실 이번이 처음은 아니야. 동쪽의 꼬마 신령을 부른다는 소식이 들리면 어김없이 같이 참여했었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지만. 저주라는 걸 배제할 수 있었던 걸지도? 찾았으면 좋겠네, 설아. 고마워. 빨간 얼룩이 묻어있다. 이건 최근에 생긴 자국이 아니야. 정말 핏자국은 아니겠지? 기분 나쁘니까 다른 곳으로 가자. 조사한다. 조사한다. 새하얀 돌과 검정색 쪽지가 놓여있었다. 7개의 글자를 조합. 돌멩이가 7개나 있다는 건가? 뭐야 이건? 이건 뭐야? 그렇다는 건 좀 자세히 조사해보자. 여기 뭔가가? 구교사에 망가진 문 몇 개, 구석상자에 적혀있는 숫자를 보고 열어봐. 똑같은 숫자의 상자를 열어보라는 건가? What the fuck? 아이고, 이거를 4층에 하나 있었고 4층은 가지지 않고 4층에 하나, 둘, 이거지? 이거 가졌고 이거 가지고 저거는 고장난 게 아니고 이렇게 시간을 다 끄는구만. 총 2개가 있어 지금. 그 다음 이렇게 하는 게 더 효율적이겠구만. 여긴 다 들어가졌고, 여기 방송실이고, 여기도 들어가지고, 뭐 다 들어가지네? 2개. 2층엔 없네? 망가진 문이. 2층은 없고, 일단 2개입니다. 어? 2층에 2개. 오케이, 돌을 또 못 봤어? 1층에 망가진 문이 없나? 그럼 2개인가? 빛나는 것들은 일단 무시하고. 망가진 문이 없네? 2개가 망가졌어. 주장실로 가서 2개를 해보자. 정답은 2개야. 아무것도 없다? 정답은 3개야, 그럼.
4층에 3학년 1반, 3층 과학실, 그리고 지금 여기 교장실. 아, 교장실 문이 고장났구나. 아, 이런 젠장. 정말로 상자 안에 돌이 들어있네? 두 개나 들어있네. 시간을 쓴 대가라 이건가? 이렇게 두 개를 먹었고, 내가 화장실까지 받고. 왜? 뭐 하는 거야? 타찬아. 혼자 하는 것보단 이게 훨씬 낫다고. 아니, 이 상황에서 애는 변태인가 주인공은 진짜. 니. 흰색의 화살표가 게이지를 따라서 이동합니다. 와, 너무 빠른데? 돌이 움직이게 됩니다. 셋, 넷, 하나, 둘, 셋, 넷. 아오! 둘, 셋, 넷. 아오! 하나, 둘, 셋, 넷. 아오! 아오! 아이씨. 아우씨. 아에라이. 에라이. 됐다. 결국엔 베스트는 한 번도 되지 못했어. 여기 뭔가 있어. 돌이 두 개나 있네? 책장에는 아무것도 없다. 역시 예상대로 이불 속에는 엄청난 양의 먼지가 우리를 덮쳤다. 돌멩이를 얻었다. 비상문 열쇠를 분실하였습니다. 순찰하다가 어딘가에 떨어뜨린 것 같은데 도저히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코팩이니까 새로 만들 필요는 없을 것 같네요. 열쇠를 잃어버린 사람도 찾지 못한 건데 게다가 몇 년이나 지났고 말이야. 시간만 낭비하게 될지도 몰라. 애초! 조금 살살 만지면 안 돼?
7개 모아야 되는 건가? 잠시만요. 여기 빛나는 돌만 보고. 3층 여자 화장실의 거울. 어떤 이유에서든 깨졌다고 한다. 거울을 설치하고 나서 24시간 이내에 사소한 사고든 큰 사고든 발생하여 거울이 깨져버렸다. 깨지면서 발생하는 사고들이 학생들에게도 적잖게 피해가 가기 때문에 학교 측에서는 거울 설치를 포기했다고 한다. 하지만 문제는 거기에서부터 생겼다. 거울을 봤다는 여학생들이 늘어났고 이윽고 3층 여자 화장실을 사용하는 사람은 없어졌다. 그렇다면 역시 불가사의 현상과 마주쳤다는 것이다. 어느 건물에서 정체불명의 빨간 액체가 바닥으로 떨어지는 광경을 목격했다면 절대 그곳으로 가지 않기를 바란다. 액체는 바닥에 점점 고여서 어느 단어를 이루게 되고 그 단어가 완성되는 걸 눈으로 보는 순간 이 세상 사람이 아니게 될 것이다. 어느 순간 예고도 없이 임의의 장소에 발생하게 된다고 하니 부디 조심하길. 이거 4층에 있었잖아. 정체불명의 소리가 들려온다. 나는 물론이며 우리 학교 여학생들 이라면 한 번씩은 들었기에 매우 유명한 불가사의다. 단 그 소리는 한 번 듣게 되면 더 이상 들을 수가 없다고 한다. 정체는 뭐였을까? 아래층 교장실에서 자살한 교장 선생님과 관련이 있지 않을까라는 말이 있다. 우울증에 걸리고 이윽고 교장실에서 약을 먹고 자살을 하셨다. 고통에 몸부림치다가 뭐 필요 없는 내용이고. 3개나 남았네. 책상 다 뒤져보라고요? 뭐야, 나 어디 간 거야? 이건 의자인데? 오케이, 빙고. 뭐야, 이거 아까 내가 들어온 데잖아.